왜 어떤 사람은 한 번 당하고도 계속 당할까요? 왜 어떤 사람은 단 한 번의 대응으로 다시는 무시당하지 않을까요? 차이가 뭘까요? 참는 것과 대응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말로 하는 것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의 차이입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고 말이죠. 함부로 대하는 사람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7가지 태도만 보여주면 아무도 다시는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왜 함부로 대할까요? 만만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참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한 번 함부로 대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 함부로 대합니다. 두 번 함부로 대했는데 또 아무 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 번 함부로 대합니다. 계속 반복됩니다. 당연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습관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단 한 번의 대응으로 끝냅니다. 다시는 함부로 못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7가지 태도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호하게 선을 긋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비로운 것보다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말이죠. 함부로 대하는 순간 즉시 대응해야 합니다. 참으면 안 됩니다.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순간 선을 그어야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함부로 대해도 참습니다. 괜찮아, 이번만 실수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함부로 대해도 참습니다. 한 번 더 이해해야지. 이렇게 넘어갑니다. 계속 참습니다. 계속 넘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배웁니다. 아, 이 사람은 함부로 대해도 괜찮구나. 아, 이 사람은 아무 말 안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함부로 대합니다. 더 심하게 대합니다. 당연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동료가 무례하게 대했어요. 농담이라면서 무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웃으면서 넘겼어요. 괜찮아, 농담이겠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일주일 후 또 똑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또 무시하는 말을 했어요. 또 웃으면서 넘겼습니다. 한 달 후 동료는 습관이 됐습니다. 계속 무시하는 말을 했어요. 이제는 농담도 아니었습니다. 진짜 무시였습니다. 그때서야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미 늦었어요. 한 달 동안 아무 말 안 했는데 이제 와서 뭐라고 하면 이상한 사람이 됩니다. 왜 이제 와서 화내? 전에는 괜찮았잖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단호하게 선을 긋는 사람은 다릅니다. 첫 번째, 함부로 대하는 순간 즉시 대응합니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기분 나쁩니다. 다시는 그러지 마세요. 명확하게 말하는 겁니다. 설명을 길게 하지 않습니다. 변명을 듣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배웁니다. 아, 이 사람한테는 함부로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 사람은 선이 명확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다시는 함부로 안 합니다. 조심하게 됩니다. 존중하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대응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단호하게 선을 그으십시오. 두 번째, 말없이 거리를 둡니다. 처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강력한 외침이라고 말이죠. 화를 낼 필요 없습니다. 소리 지를 필요 없습니다. 설명할 필요 없는 겁니다. 그냥 거리를 두면 됩니다. 조용히 멀어지면 됩니다. 침묵이 가장 강력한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함부로 대하면 화를 냅니다. 소리를 지릅니다. 왜 그래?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렇게 따집니다. 설명을 요구합니다. 사과를 요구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도 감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논쟁이 됩니다. 싸움이 됩니다. 그러면 문제가 더 커집니다. 관계가 더 나빠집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 화내네, 약점이 보이네. 저 사람 감정 조절 못하네. 오히려 우습게 보는 겁니다. 제 친구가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친구가 약속을 어겼어요. 설명도 없이 그냥 안 나왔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전화해서 따졌어요. 왜 안 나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소리를 질렀습니다.
친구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진심이 아니었어요. 형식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똑같이 했습니다. 또 약속을 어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감정적으로 대응하니까 우습게 본 겁니다. 소리 지르니까 가볍게 본 거예요. 말없이 거리를 두는 사람은 다릅니다. 함부로 대하면 화를 내지 않습니다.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다. 설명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조용히 멀어집니다. 연락을 줄입니다. 만남을 줄입니다. 대화를 줄이는 겁니다. 차갑게 변합니다. 냉정하게 대합니다. 말없이 거리를 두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느낍니다. 어? 뭔가 이상한데? 왜 이러지? 화난 건가? 불안해집니다. 두려워집니다. 그때 깨닫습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다시는 그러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침묵이 더 강력합니다. 말없이 거리를 두십시오. 세 번째, 감정 없이 사실만 말합니다. 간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는 산처럼 큰 것을 태우지만 지혜는 물처럼 흐른다고 말이죠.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힘이 약해집니다. 냉정하게 사실만 말하면 힘이 강해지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함부로 대하면 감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너무 화나, 기분 나빠, 속상해. 감정을 표현합니다. 상대방도 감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나도 화났어, 나도 기분 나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논쟁이 됩니다. 누가 더 화났는지 싸움이 됩니다. 본질은 사라집니다. 감정 싸움만 남는 겁니다. 제가 본 회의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비난했어요. 당신 때문에 프로젝트가 망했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난받은 사람이 감정적으로 반응했어요. 무슨 소리야? 내 잘못이 아니야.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상대방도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신 잘못이야. 아니야. 감정 싸움이 됐습니다. 본질은 사라졌어요. 누가 잘못했는지가 아니라 누가 더 화났는지 싸움이 된 겁니다. 감정 없이 사실만 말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함부로 대하면 냉정하게 대응합니다. 당신이 어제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실을 확인합니다. 이건 안 됩니다. 명확하게 거절합니다. 다시는 이러지 마세요. 경고합니다.
감정을 섞지 않습니다. 사실만 말합니다. 냉정하게 전달하는 겁니다. 논쟁하지 않습니다. 설명 듣지 않습니다. 변명받지 않습니다. 그냥 사실만 말하고 끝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할 말이 없어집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 없습니다. 사실이니까요. 변명할 수 없습니다. 명확하니까요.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두렵습니다. 저 사람한테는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감정 없이 사실만 말하십시오. 네 번째, 즉시 반응하지 않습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자가 가장 빨리 도착한다고 말이죠. 함부로 대한다고 해서 바로 반응할 필요 없습니다. 시간을 두고 대응하는 것이 더 강력합니다. 예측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더 무섭게 만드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함부로 대하면 즉시 반응합니다. 뭐라고? 뭐? 바로 대응합니다. 바로 화를 냅니다. 바로 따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측 가능해집니다. 상대방이 압니다. 아, 이렇게 하면 저렇게 반응하는구나. 이렇게 알게 됩니다. 그러면 대응하기 쉬워집니다. 준비하고 함부로 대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상사가 있었습니다. 직원이 실수하면 바로 화를 냈어요. 즉시 소리를 질렀습니다. 직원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적응했습니다. 또 화내시네, 곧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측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무섭지 않았어요. 그냥 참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즉시 반응하지 않는 사람은 다릅니다. 함부로 대해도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침묵합니다. 시간을 둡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대응합니다. 차갑게 대응합니다. 명확하게 대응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언제 대응할지 모릅니다. 어떻게 대응할지 모릅니다. 불안해집니다. 두려워지는 겁니다. 그게 더 무섭습니다. 바로 화내는 것보다 침묵하다가 대응하는 게 더 무서운 겁니다. 즉시 반응하지 마십시오. 시간을 두고 대응하십시오. 다섯 번째, 두 번째 기회를 안 줍니다. 테레사 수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서하되 잊지 말라고 말이죠. 그런데 함부로 대하는 사람한테는 용서도 필요 없습니다. 한 번으로 끝내야 합니다. 두 번째 기회를 주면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함부로 대해도 용서합니다. 미안하다고 하면 괜찮다고 합니다. 다시 기회를 줍니다. 또 함부로 대합니다. 또 미안하다고 합니다. 또 용서합니다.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착해서? 아닙니다. 호구여서입니다. 용서를 남발하면 호구가 됩니다. 제 지인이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친구가 약속을 계속 어겼어요. 그때마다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지인은 계속 괜찮다고 했어요. 용서했습니다. 친구는 또 약속을 어겼습니다. 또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또 용서했습니다. 이게 5년 동안 반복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계속 용서하니까 친구는 배운 겁니다. 어차피 용서해주니까 괜찮다고 생각한 거예요. 두 번째 기회를 안 주는 사람은 다릅니다. 한 번 선을 넘으면 끝입니다. 변명을 듣지 않습니다. 사과를 받지 않습니다. 용서하지 않는 겁니다. 관계를 끊습니다. 연락을 끊습니다. 만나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단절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배웁니다. 아, 이 사람한테는 한 번이 전부구나. 아, 두 번째 기회는 없구나. 절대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심합니다. 그래서 존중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 한 번으로 끝내십시오. 여섯 번째, 표정을 변하지 않게 유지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태산이 무너져도 안색이 변하지 않는다고 말이죠. 표정이 변하면 약점이 보입니다. 감정이 드러나면 만만해 보입니다. 무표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함부로 대하면 표정이 변합니다. 화난 표정을 짓습니다. 얼굴이 빨개집니다. 당황한 표정을 짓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알게 됩니다. 아, 저 사람 화났네. 아, 저 사람 당황했네. 약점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우습게 봅니다. 제가 본 협상이 있었습니다. 한쪽이 부당한 요구를 했어요. 상대방이 표정이 변했습니다. 화난 표정을 지었어요. 그 순간 협상은 끝났습니다. 화난 표정을 지은 쪽이 진 겁니다. 왜냐하면 약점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표정을 변하지 않게 유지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함부로 대해도 표정이 변하지 않습니다. 무표정을 유지합니다. 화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당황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불안해집니다. 뭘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반응할지 모릅니다. 두려워지는 겁니다. 포커페이스가 가장 강력합니다. 표정을 변하지 않게 유지하십시오. 일곱 번째, 행동으로 보복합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최고의 전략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라고 말이죠. 말로 대응하면 약합니다. 행동으로 보여주면 강합니다. 조용히 보복하는 것이 가장 무서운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함부로 대하면 말로 대응합니다. 다시는 안 도와줄 거야. 다시는 안 만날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게 합니까? 또 도와줍니다. 또 만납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우습게 봅니다. 말뿐이네, 어차피 또 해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제 후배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선배가 계속 일을 떠넘겼어요. 후배가 화를 냈습니다. 다신 안 도와드릴 거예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어떻게 됐을까요? 또 도와줬습니다. 선배가 부탁하니까 거절 못했어요. 선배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말뿐이네, 어차피 또 해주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행동으로 보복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말을 하지 않습니다. 선언하지 않습니다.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더 이상 도와주지 않습니다. 부탁해도 안 됩니다 라고만 합니다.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주지 않습니다. 조용히 차단하는 겁니다. 말은 한마디도 안 합니다. 그냥 행동으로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느낍니다. 아, 진짜 끝났구나. 아, 정말 안 도와주는구나. 두렵습니다. 후회합니다. 그때 깨닫는 겁니다. 말로 대응하지 마십시오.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그렇다면 이 7가지가 왜 중요할까요? 단호하게 선을 그으면 다시는 못 넘습니다. 말없이 거리를 두면 불안하게 만듭니다. 감정 없이 사실만 말하면 할 말이 없어집니다.
즉시 반응하지 않으면 예측할 수 없게 만듭니다. 두 번째 기회를 안 주면 조심하게 됩니다. 표정을 변하지 않게 유지하면 약점이 안 보입니다. 행동으로 보복하면 진짜 무섭게 만드는 겁니다. 이 7가지만 있으면 아무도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다시는 무시 못합니다. 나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단호하게 선을 긋습니까? 아니면 계속 참습니까? 나는 말없이 거리를 둡니까? 아니면 감정적으로 반응합니까? 나는 사실만 말합니까? 아니면 감정을 섞습니까? 나는 시간을 두고 대응합니까? 아니면 즉시 반응합니까? 나는 두 번째 기회를 안 줍니까? 아니면 계속 용서합니까? 나는 표정을 유지합니까? 아니면 감정이 드러납니까? 나는 행동으로 보여줍니까? 아니면 말만 합니까? 솔직하게 답하십시오. 만약 이 7가지가 없다면 지금부터 바꾸십시오. 단호하게 선을 그으십시오. 첫 번째, 함부로 대하는 순간 즉시 대응하십시오. 말없이 거리를 두십시오. 화내지 말고 조용히 멀어지십시오. 감정 없이 사실만 말하십시오. 냉정하게 전달하십시오. 즉시 반응하지 마십시오. 시간을 두고 대응하십시오. 두 번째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 한 번으로 끝내십시오. 표정을 변하지 않게 유지하십시오. 무표정을 연습하십시오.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말하지 말고 실천하십시오. 이 7가지만 있으면 아무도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단 한 번의 대응으로 충분합니다. 다시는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존중받게 됩니다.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드는 7가지 태도 기억하십시오. 단호함, 침묵, 냉정, 지연, 단절, 무표정, 행동. 이것만 실천하십시오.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은 어떤 태도가 필요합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라디오였습니다.